안녕하십니까, 호쌤입니다. 이번 주에는 경북 도립공원 중에 문경새재 도립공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하고 지지난주에 청량산 도립공원하고 금오산 도립공원 소식 전해드렸었고요. 이번에 문경새재 도립공원 가을 소식 전해드리면 경북 도립공원 세 곳 다 가을 소식을 전하게 되는 거네요. 문경새재에는 청량산이나 금오산하고 다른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한 친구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선형의 좁다랗고 긴 잎을 가진 친구네요. 잎만 봐서는 많이 낯설 것 같아요, 우리 호박님들. 그런데 줄기를 이렇게 보면 날선 각이 딱 느껴집니다. 사각의 줄기를 가지고 있어요. 또렷한 사각의 줄기를 가지고 있으면 꿀풀과일 확률이 높은 거죠. 그리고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친구는 가는잎 향유라고 하는 향유 종류예요. 우리가 주변에서 흔하게 보는 향유나 꽃향유하고는 잎이 완전히 다르게 생겼죠. 선형이고 잎 가장자리에 톱니가 좀 나 있습니다. 이 친구는 문경이나 제천 이쪽 석회암지대에 와야 볼 수 있는 친구고요. 그런 곳에서도 아주 드물게 나타나는 귀한 친구입니다. 나중에 꽃이 피면 향유나 꽃향유하고 정말 똑같이 생긴 그런 꽃을 피워요. 그런데 잎은 완전히 다르게 생겼죠. 향유하고 꽃향유는 잎이 넓잖아요. 특히 꽃향유가 잎이 제일 넓고 그 다음에 향유가 좀 넓죠. 그런데 이 가는잎 향유는 완전히 선형입니다. 향유 종류들은 가을이 깊어가야 꽃을 피우는 친구들이라 아쉽게도 꽃을 보여드리지는 못하네요. 꽃은 자료 화면으로 대신하도록 하고요. 아무튼 이쪽 동네 오면 정말 귀하게 볼 수 있는 친구, 정말 어렵게 만날 수 있는 친구를 문경새재에서 만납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이 지금 다 향유입니다. 향유는 이 정도의 잎 크기와 너비를 가지고 있어요. 문경새재 길가에도 대부분 장대여뀌가 무리를 이루고 자라고 있습니다. 이 장대여뀌들이 보통 숲속 그늘에서 길가에서 굉장히 많이 퍼져서 자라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 문경새재 길 따라서 물들이 졸졸 흐르고 있어서 습기도 적당하고 그늘도 있고 하니까 이 장대여뀌들이 대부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장대여뀌는 이렇게 잎이 갑자기 좁아져서 꼬리처럼 길어지고요. 꽃은 엉성하게 달리는 그런 여뀌입니다. 산속 길가에서 제일 흔하게 보는 여뀌죠. 장대여뀌만큼은 아니어도 간혹 이 개여뀌도 나타납니다. 개여뀌는 꽃이 촘촘하게 달리고요. 잎은 서서히 좁아집니다. 그런 점들이 장대여뀌하고의 차이예요. 장대여뀌가 주로 산지 그늘에서 크게 무리를 지어 자란다면 개여뀌는 보통 양지 바른 곳, 밭 주변이나 길가나 이런 곳에서 주로 자라는 여뀌 종류예요.
이 친구도 지난번에 가리왕산에서 인사시켜드렸던 가시여뀌입니다. 방패 모양의 큼지막한 잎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말씀드렸고, 비스듬히 누워서 자란다 그랬죠. 그리고 꽃은 잎에 비해서 좀 엉성하게 달립니다. 키가 공중하게 자란 큰 여뀌가 있어요. 흰여뀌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흰여뀌 또는 큰 개여뀌라고 불러요. 산림청하고 환경부에서 부르는 이름이 좀 다르긴 합니다. 그 외에도 명아자 여뀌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부르기도 해요. 이 친구 보시면 개여뀌하고 많이 닮았죠. 좁은 잎, 길게 빠지는 잎이 개여뀌하고 정말 많이 닮았어요. 바로 옆에 개여뀌가 있어요. 개여뀌 잎하고 크기는 이 친구가 좀 크긴 하지만 개여뀌 잎 생김하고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친구 보통 흰 꽃을 피우긴 하지만 분홍색 꽃도 피우거든요. 그러면 꽃 색깔 가지고도 구분이 안 돼요. 어디를 보시면 구분하실 수 있냐면 잎이 나는 요 자리에 잎집이라고 하는 요 부위를 자세히 보시면 구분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잎집인데 흰여뀌는 잎집 끝에 털이 없거나 있어도 이렇게 짧아요. 이 정도의 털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개여뀌는 이렇게 긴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흰여뀌인지 개여뀌인지 헷갈린다 싶으시면 잎집의 털을 한번 보시면 확실하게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참 많이 헷갈리는 친구예요. 여뀌 종류가 다 구분이 좀 힘들죠. 그 중에서 특히 이 흰여뀌하고 개여뀌가 많이 헷갈립니다. 가늘고 긴 꽃대를 가지고 여리여리하게 생긴 가는 장구채가 문경에도 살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아래쪽 잎이고요. 위쪽 꽃대 쪽으로 올라오면 굉장히 가늘고 길게 꽃대가 늘어져요. 그리고 그 끝에 소담스럽게 생긴 하얀색 꽃이 드문드문 달립니다. 그렇게 흔한 친구는 아니에요. 깊은 산, 조금 습한 곳, 계곡부나 이런 곳에서 간혹 출현하는 친구입니다. 석회암지대답게 문경에도 꼬리진달래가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꽃은 다 졌고 열매가 연걸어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진달래 잎하고 얼핏 보면 좀 비슷해 보이기도 하지만 잎이 훨씬 작고요. 그리고 좀 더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잎 뒷면은 이렇게 살짝 갈색빛을 띱니다. 이 친구는 낙엽성인 진달래나 철쭉하고 다르게 상록성 진달래예요. 석회암지대에 오면 많이 볼 수 있지만 다른 데에서는 매우 보기 힘든 그런 진달래과 식물입니다. 잎이 두 장씩 나비 모양의 잎을 달고 있는 나비나물입니다. 갈퀴나물 종류들 대부분 소엽이 여러 장인 복엽들인데 이 친구는 잎이 딱 두 장씩 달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잎도 제일 크죠. 개수는 적지만 잎은 가장 큰 잎을 가지고 있는 친구. 이렇게 두 장 달리면 나비나물, 네 장 달리면 네잎 갈퀴나물, 여섯 장 이상 달리면 광릉갈퀴, 그 다음에 덩굴지면 이제 갈퀴나물, 뭐 이런 식으로 이름들이 붙여집니다.
연분홍빛 무릇꽃이 한창 피어 있습니다. 꽃이 무환화서면서 총상화서로 여러 개가 이렇게 모여 달리고 계속해서 피어요. 여기 지금 열매가 달리고 위쪽에서는 꽃이 피잖아요. 이렇게 꽃대가 계속 길어나면서 오래도록 꽃을 피우는 친구입니다. 이 무릇도. 무릇은 상사화나 석산 이런 친구들처럼 잎과 꽃이 따로 달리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봄에 먼저 잎이 났었고 지금은 이제 그 잎으로 모은 양분을 가지고 이렇게 꽃을 피우는 겁니다. 꽃대가 올라올 때 가끔 이렇게 잎이 몇 개 같이 따라 올라오기는 하지만 본격적인 잎은 아니고 봄에는 꽤 많은 잎들이 촘촘하게 올라왔었을 거예요. 이렇게 여름이 깊어가고 가을로 접어들 무렵이면 꽃을 한창 피웁니다. 이 친구는 꽃하고 잎이 따로 피기는 하지만 상사화하고는 다른 집안이에요. 상사화나 석산은 수선화과에 속하는 친구들이고요. 이 친구들은 백합과에 속하는 친구들입니다. 이러기 쉽지 않은데 물가에 물통이 세 종류가 한꺼번에 나타났어요. 지금 여기 물통이, 여기 산물통이, 여기 모시물통이까지 물통이 종류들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물통이는 물통이 종류들 중에 제일 작고요. 잎이 깻잎처럼 안 생기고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꽃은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 달리는 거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비슷하고요. 그 옆에 있는 산물통이하고 비교해 보면 이 친구는 지금 산물통이 치고는 굉장히 작은데 물통이보다는 키도 크고 잎도 좀 큰 걸 알 수 있어요. 산물통이는 이렇게 꽃대가 길게 위로 올라옵니다. 깻잎처럼 생겼는데 잎이 좀 작고 이렇게 꽃대가 위로 올라와요. 여기 이제 산물통이하고 모시물통이가 같이 있어요. 모시물통이는 확실히 크죠. 그리고 잎도 완전히 깻잎처럼 생겼고, 산물통이는 이렇게 꽃대가 길게 위로 올라오는 반면에 이렇게 모시물통이는 잎 겨드랑이에 딱 붙어서 꽃이 달립니다. 같이 놓고 보면 잎 모양이나 이런 건 비슷하지만 크기가 워낙 다르게 생겨서 금방 구분하실 수 있는데 도감으로만 보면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생긴 건 그냥 물통이가 제일 귀엽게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 수로 벽면에 조그맣게 자잘자잘하게 나 있는 친구들이 다 물통입니다. 물통이는 이런 습한 바위 표면이나 이런 곳에 이렇게 크게 무리를 지어서 자라요. 올망졸망 귀엽게 살고 있네요. 산사나무 열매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산사나무는 잎이 독특하죠. 큰 톱니를 가지고 있어서 눈에 금방 띄어요. 이 열매를 가지고는 술을 담그죠. 산사춘이라고 하는 그 술이 이 열매로 담근 술입니다. 열매 끝에 꽃받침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래서 매우 거친 느낌의 열매를 만듭니다. 새콤한 맛이 일품이어서 그걸 가지고 술을 담그는 거죠. 이 친구가 산사나무예요.
재밌게 생긴 꽃이 있습니다. 수염가래꽃이라고 하는 친구예요. 꽃이 이렇게 한쪽으로만 달렸죠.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지금 다 수염가래꽃인데 논두렁같이 습한 곳에서 자라는 친구예요. 잎만 보면 사마귀풀이나 닭의장풀이나 이런 종류 같지만 충격적이게도 이 친구는 초롱꽃과 식물입니다. 그리고 나서 꽃을 자세히 보면 초롱꽃과 중에 키가 크고 도라지같이 생긴 친구 중에 꽃이 이렇게 피는 애가 있어요. 숫잔대라고 하는 친구가 보라색 꽃을 피우긴 하지만 꽃 모양이 이렇게 피는 친구가 있거든요. 같은 과는 분명히 어딘가 한 군데 닮은 구석이 있게 마련이에요. 이 여리여리한 줄기나 잎만 보면 초롱꽃과라고는 전혀 상상이 되지 않는데 이 친구는 엄연한 도라지 집안의 초롱꽃과 식물입니다. 꽃이 볼 때마다 참 신기하게 생긴 것 같아요. 매력 있습니다. 수염가래꽃이라고 이름을 듣고 나면 그 가짜로 붙이고 있는 수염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얼마 전에 울진에서 소개해드렸던 꽃잎이 갈라진 도라지 종류 영아자가 꽤 많이 살고 있습니다. 이 문경새재에는 길 따라서 제법 많은 영아자들이 인사를 하고 있어요. 이질풀도 진한 분홍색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흔하게 보는 들판에서 보는 친구 중에 이질풀하고 쥐손이풀이 있죠. 이질풀이 보통 꽃잎 색깔이 좀 더 진하고요. 쥐손이풀은 옅은 분홍색을 띠는 경우가 많지만 꽃 색깔은 얼마든지 서로 뒤바뀔 수 있습니다. 둘의 차이는 이질풀은 이렇게 보통 꽃대가 두 개가 올라온다는 거고요. 쥐손이풀은 한 개씩 달리는 그런 차이가 있어요. 잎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질풀이 꼭 진한 분홍빛 꽃을 피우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하얀색에 가까운 꽃을 피우는 친구들도 자주 나타납니다. 그래서 꽃 색깔만 가지고 구분하시긴 조금 어려워요. 쥐꼬리 망초가 작고 앙증맞은 꽃을 피웠어요. 아주 작은 분홍빛에 재밌게 생긴 꽃을 피웠죠. 하나씩 하나씩 피웁니다. 저 총상화서에서 한꺼번에 피우는 게 아니라 꽃이 오래도록 하나씩 하나씩 펴요. 이 친구는 망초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생긴 게 닮아서 쥐꼬리 망초라고 하는 이름을 얻었고요. 쥐꼬리 망초과에 속하는 그런 초본입니다. 문경새재에는 이 덩굴 닭의장풀이 굉장히 많네요. 잎을 옆으로 뻥튀기 해놓은 닭의장풀 모양이죠. 큰 잎에 비해서 꽃은 보잘게 없어요. 아주 작아요. 꽃 색깔도 하얀색이고 꽃도 워낙 작아서 큼지막한 잎에 비하면 꽃은 참 수수합니다. 오늘 9월 초에 둘러본 문경새재 가을 식물들 소식 전해드렸고요. 좀 특이한 꽃으로는 가는잎 향유가 있었는데 지금쯤이면 아마 가는잎 향유가 꽃을 활짝 피우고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시간이 맞지 않아서 꽃 소식은 전해드리지 못했고요. 그건 자료 화면으로 대신 전해드렸습니다. 나중에 시간 되시면 문경새재 도립공원 10월쯤에 들러서 가는잎 향유 맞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데 우리 호박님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요. 약은 약사에게, 식물은 호쌤에게. 감사합니다.